1941년 지리산 산청 산골마을, 이 가난한 마을에 7남매가 사는 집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여섯째로 태어난 소년은 마을에서 신동소리를 들을 정도로 머리가 명석했습니다. 그래서 소년의 부모님은 다른 남매들의 학업을 그만두게 하고 소년만 공부시켰습니다. 정길생은 법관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난 때문에 대학에 갈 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건국대학교에서 축산학과 장학생 모집 공고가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길생은 다른 대안이 없었기에 축산과에 입학합니다. 하지만 어릴 때부터 농사에 시달려서 축산 공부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 법관이 되기 위한 법률 공부에 열중했으며 교토대학 유학을 가서도 법률 공부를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석사 과정을 마치고 박사 과정을 밟으면서 자신이 어떻게 박사 과정을 공부할 수 있게 되었는지 그 책임감과 중압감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법관이 되겠다는 꿈을 포기하고 축산학에 몰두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축산농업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사명을 품고 가축 번식학을 연구하게 됩니다. 정길생이 했던 연구는 동물의 수정 능력 획득 인자를 발견해서 어떤 화학적 구조를 가지는지 밝히는 것이었습니다. 1973년 정길생은 그동안의 연구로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귀국하여 건국대 교수가 됩니다. 국내로 돌아온 정 박사는 국내 최초로 포유동물의 난자를 이용한 수정란 이식 기초이론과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1983년 정길생 박사는 두산개발과 함께 젖소 수정란을 한우에 이식해서 3마리의 젖소 송아지를 출산하는 데 성공합니다. 1978년 영국에서 세계 최초의 시험관 아기가 탄생했습니다. 이 뉴스는 전 세계로 퍼지게 되었고 정길생 박사는 시술 내용을 살펴보던 중 자신이 연구하던 동물 수정 내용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신감이 생긴 정길생 박사는 국내 의사와 함께 시험관 아기를 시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낮은 성공률과 실패에 대한 환자들의 자책과 불안한 심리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길생 박사는 의사들에게 기술을 전수하기로 합니다. 의사들에게 이론과 기술을 가르치고 불임센터에 훈련된 대학원생들을 적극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1985년 서울대병원 장윤석 박사팀에 의해 대한민국 최초이자 세계 18번째 시험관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장윤석 박사의 제자들이 세운 마리아 병원은 30여 년이 지난 현재 세계 5대 난임센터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뒤늦게 축산 연구에 몰두해서 대한민국 축산농업과 의료계 수준을 세계적으로 끌어올린 정길생 박사님. 그가 후배들에게 전하는 조언 하나를 소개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